그간 평택 삼성반도체 공장건설 구인 모집을 삼성 측에서 계속 모집을 반복해서 연기하다가 결국 조업 단축을 결정했습니다. 그 결과 구인 모집은 하지만 그 숫자가 많이 줄어 많은 근로자분들이 구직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계셔 구직 활동에 도움이 되고자 건설 현장 구인 정보를 무료 공유드립니다. 그리고 노가다 강반장은 본 구인 광고에 대한 일체 관련 또는 책임이 없으며 구인 광고 동영상 열람에 앞서 다음의 주의사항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취업 지원자 개인 신상 정보를 악용하여 스팸 광고를 보내는 등의 악질 사기 구인 광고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본 구인 정보가 사기 허위의 경우 죄송합니다만 노가다 강반장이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신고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네이버 카페 주소는 유튜브 정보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본 구인 광고는 모집 인원 충원 시 별도 공지 없이 모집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지원자가 많은 경우 대부분의 채용 담당자가 지원자에게 채용 결과 연락 없이 구인 모집을 종료하고 있습니다. 채용 지원 후 채용 결과 연락이 없을 경우 무작정 기다리지 마시고 반드시 전화통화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인 광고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계기능사 국가 자격증 취득 전문 비계공 현직 노가다 직업상담사 강반장입니다. 그리고 노동법규, 직업심리학을 포함한 총 5과목의 시험을 2차에 걸친 시험을 통해 취득할 수 있는 직업상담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현장 실무 경험과 구인구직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일당을 올리는 생생한 현장 노하우, 체력 성격 희망급여 등의 적성을 고려한 업종 선택 안내 등 건설 현장 관련 실전 취업 정보 안내 및 상담을 지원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